예수님, 성탄하신 예수님, 온 인류의 목자로 오셨다고 하는 그 말씀으로부터 이제 선한 목자로 이어지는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자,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성탄하셨을 때 성탄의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이들이 목자들이었고요. 그리고 그 목자들이 가서 제일 먼저 성탄하신 주님을 경배했고요. 또 그 일을 통해서 이 성탄하신 아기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온 인류의 목자로 오신 분이시다 하는 이제 그 말씀이 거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그 예수님께서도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뭐 자기가 나는 포도나무다라고 말씀도 하셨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라고 말씀도 하셨고, 또 그 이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도 하셨고, 나는 양의 문이다라는 말씀도 하셨고, 나는 생명의 떡이다 하는 그런 말씀도 하셨고, 그래서 에고 에이미라고 표현되는 그 헬라어 용법을 통해서 자신의 자신 되심을 그렇게 이제 여러 말씀을 하셨는데, 하여튼 그 중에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목자와 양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셨고요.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 이제 그렇게 그 관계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그 양과 목자의 관계가 마치 무엇과도 같은가 하면은 자신과 아버지, 그러니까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와도 같다라고 그렇게 같은 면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면이 같으냐 하면은 나는 선한 목자라 십사 절에 나는 내 양을 알고 어, 양도 나를 아는 것이, 그, 그런 관계가 마치 선한 목자는 자기가 자신의 양들을 알고 양도 자신을 아는 것과 같은 관계가 형성이 되잖아요. 근데 이 이제 선한 목자가 아니고 뭐 악한 뭐 삯꾼이라든지 강도라든지 절도라든지 하면은 양도 그들을 모르고 어, 그들도 당연히 양을 모르는 것이고, 그러니까 도망가 버린다 그러잖아요. 예.
그런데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그런 관계에 있다라는 것이죠. 양과 목자의 관계, 그, 그 관계는 서로를 아는 것이라는 거예요. 서로를 아는 것이는. 그래서 어, 목자가 양의 이름을 알고 어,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예, 그것이 양과 목자의 관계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것이 예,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 삼위일체는 아주 이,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참 엄청난 어, 가능성이 내재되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모든 것이 이, 거기서 비롯될 수 있는, 마치 에덴 동산이 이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정말 아주 간단한 이야기 같은데 그 이야기 속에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이 거기 내재되어 있는 것처럼 삼위일체라는 말씀 안에 우리 신앙의 모든 명제들이나 또는 그 가치들이, 규범들이 거기에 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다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까지 가능하냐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그것이 양과 목자의 관계, 참 전, 좀 전제를 한다면 참 목자와 참 양의 관계는 마치 그와 같다. 서로를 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여기에는 전혀 어, 부족함이 없잖아요. 모자람이 없고, 예. 그 완전하죠. 완전하죠. 아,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거기에는 조금도 흠결이 없습니다. 예. 그 모든 것이 완전하죠. 그, 그와 같은 것이고, 그리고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렇기 때문에 예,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주제를 또 말씀하셨는데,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아, 예, 이거는 이제 좀 특별한 말씀인데요.
여기에 우리라는 것은 아마도 이제 그 유대인이라고 하는 우리죠. 유대인이라고는 우리, 이 우리, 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 이거는 넓은 의미에서는 이제 이방인이죠. 이방인이 있다. 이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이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근데 그들도 어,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내가 온 것이 아니다. 유대인만을 위해서 내가 온 것이 아니고 그 모든 이들을 위해서 내가 왔다고 하신 이제 그 말씀인데, 이, 이 부분이 이제 유대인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그런 점이죠. 메시아는 자신들만을 위한 메시아이어야 했는데, 예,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사도행전에서도 우리가 정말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곤혹스러운 것이 그, 그, 이 구브로, 이 시리아 안디옥, 예, 거기에서 처음으로 어, 그 앞에 말씀에는 어, 이, 이 복음이 유대인에게서 유대인에게로만 전파되었는데, 이 그 어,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어, 이 복음이 헬라인에게도 전파되었다. 이렇게 말씀이 돼 있어요. 그, 그게 이게 가능한 말씀인가? 이게 무슨 어, 단서 조항이 전제가 있는 말씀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셨고, 십자가와 부활 승천하셨고, 그리고 이 그 안디옥, 수리아 안디옥에서 그 이제 복음이 이 헬라인, 헬라인은 이방인을 가리키는 말이거든요. 이방인에게 전파된 것이 그, 그 기간으로 보면 한 십 년 정도 된 기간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한 십 년 후에 수리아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복음이 유대인에게가 아니라 이방인에게 전파되기 시작했다는 거거든요. 그것도 이 구레네 사람들이, 아니 구레네가 아니고 구브로 섬에서 어, 예수를 믿었다가 이제 흩어진 그 사람들이 어, 이 수리아 안디옥에 와서 어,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처음으로 전파했다.
이게 가능, 그 십 년이라는 것이 그 놀라운 기간이잖아요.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어, 이 열흘 후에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었잖아요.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뭐 스데반의 순교도 있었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의 박해도 있었고, 고넬료의 사건도 있었고, 뭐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기억하는 그 여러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그 뭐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자를 치유하는 것을 통해서 뭐 삼천 명, 오천 명이 세례를 받은 그런 일도 있었고, 그 엄청난 성령의 역사가 그렇게 요동치는 그 십 년이었는데, 그 십 년 동안에 복음이 유대인에게만 전파되었다는 거예요. 유대인에게만. 유대인에게만 전파되었다가 그 수리아 안디옥에 가서야 비로소 복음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갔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가능한 말씀인가? 이, 물론 부분적으로 빌립에 의해서 사마리아 전도가 있었고요. 또 이 베드로에 의해서 고넬료의 집에 복음이 전파된 아주 부분적인 그런 일은 있었어요. 그런데 전체적으로는 그 기조는 복음은 유대인에게서만 맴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참, 아, 정말 어렵게 느껴지죠. 예, 어렵, 이해하기가 좀 어렵고, 여기에 무슨 표현되지 않은 다른 어떤 말씀들이 그런, 그런 사실들이 들어가는, 들어가 있는 그런 여지가 있나. 저도 자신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성경을 읽을, 읽는 그 범위 내에서는, 제가 알고 있는 그 범위 내에서는 이걸 다르게 말하기도 어려워요. 그 사도행전 그 부분을 읽어보면, 그 말씀의 바탕으로 보면은, 아, 복음이 유대인에게만 있었구나. 그런데 그 유대인에게만 있었던 복음이 수리아 안디옥에 가서 어, 처음으로 이방인에게로 넘어갔구나. 이제 그렇게 어, 읽혀질 수밖에 없는 어, 그런 부분인데요. 그 사도행전 십일 장이죠. 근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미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이게, 이게 분명히 이방인을 가리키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에, 이 예수님의 가르침, 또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의 가르침은 아직 거기서 이제 수리아 안디옥에서 어, 이 시작이 돼, 사도 바울의 그, 그 사역이 거기서 시작되었으니까 사도 바울의 가르침은 좀 예외, 아직은 아닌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그, 그 베드로를 통한 복음이었죠. 그 이전까지 베드로를 통해서 전파된 그 복음이 유대인에게 안에서만 있었다 하는, 물론 그게 이제 과정으로서 그렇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도 있죠. 모든 것이 한꺼번에 다 되는 건 아니니까 어떤 과정적 의미에서 그런 과정이 있었다라는 그런 이해는 이제 여지가 있는데, 그래도 그들이 내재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그 복음의 굴레가 거기까지였다 하는 것도 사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금 적용, 좀 이 말씀을 넓혀보면 하여튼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의 그 범주가 우리 안에도 다 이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믿노라 하지만 여기까지만 믿는 거예요. 내가 믿는다고 하지만 이 사람까지만 믿는 거예요. 그 밖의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내가 믿는다고 하는 그 어떤 상황도 요 정도의 상황까지만 내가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상황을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나는 못, 못 믿겠다는 거죠. 그 베드로를 중심으로 했던 그 십 년의 역사 속의 복음은 유대인에게까지만, 거기 믿음의 범주가 거기까지만. 근데 수리아 안디옥에 가서 그, 그것이 넘어서죠. 넘어서게 되면서 헬라인에게까지 이렇게 넘어서는. 오늘날 우리도 믿노라 하지만 믿는, 내 믿음의 범주가 정말 작습니다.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믿는다고 하는 것의 범주 안에 들어있는 사건, 상황, 그 사람들 다 울타리가 아주 좁게 쳐 있습니다. 거기, 그 안에서 믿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잘 될 때만 믿는 겁니다. 내가 잘 될 때, 나한테 편할 때, 그때까지가 고기가 믿는 범주고, 그것이 벗어나지면 그건 믿음의 영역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에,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하고, 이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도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말씀하셨는데요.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우리도 잘 깨닫고 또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을 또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삼십 일 이제 올해도 이틀 남았는데 하나님 이 귀한 시간을 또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오늘 저에게 들려주신 말씀 특별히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 그 말씀의 뜻 가운데 저희들의 삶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곤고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의 기도 가운데도 은혜의 은혜를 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하시겠습니다.